혹시 최근에 사과 한 개 먹는 게 귀찮아서 사과즙으로 대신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배가 몸에 좋다고 해서 배즙을 매일 한 컵씩 드시고 계신가요? 잠깐 손을 멈추고 저를 보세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여러분의 뇌혈관을 구할 수도 있거든요. 놀라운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질병관리청이 2024년 4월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2021년 한 해 동안 뇌졸중이 10만 8,950건 발생했어요. 이를 하루로 계산하면 약 298명이 매일 새로 뇌졸중 진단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골든타임인 3시간 반 내에 병원에 도착하는 환자가 26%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대부분 뒤늦게 발견되는 정말 무서운 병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무서운 뇌경색을 사과와 배 두 개의 과일로 예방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두 과일을 잘못 먹고 있다는 거예요. 네덜란드에서 2만 명을 10년간 추적한 연구 결과 흰 과일을 하루 25g만 더 먹어도 뇌졸중 위험이 9%나 줄었어요. 사과 8분의 1개 정도의 양이거든요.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어요. 잘못 먹으면 오히려 혈관에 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연구소에서 연구하면서 직접 목격한 사례들이 있거든요. 똑같은 사과와 배를 먹었는데 어떤 분은 혈압이 안정되고 뇌혈관이 깨끗해졌고 어떤 분은 오히려 당뇨 진단을 받으셨어요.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요? 바로 먹는 방식의 차이였어요. 하루에 사과 하나만 제대로 먹어도 뇌혈관이 막히는 걸 막을 수 있는데 잘못된 방식으로 드시면 혈당이 치솟고 혈압이 불안정해질 수 있거든요. 저는 김태준이라고 합니다. 지난 15년간 과일과 채소가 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집중 연구해온 식품영양학 박사예요. 특히 중장년층의 뇌혈관 질환 예방을 위한 식품 연구에 매진해왔죠. 지금 이 순간도 여러분의 뇌혈관에는 미세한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염증이 생기고 혈관벽이 두꺼워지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실천하시면 이 모든 게 역전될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에 말씀드릴 시간대별 섭취법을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될 수 있어요. 아침과 저녁 언제 어떤 과일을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이 비밀을 놓치시면 평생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 사과와 배가 어떻게 여러분의 뇌혈관을 지키는 방패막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실수가 독이 되는지 완전히 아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 사과와 배를 주로 어떤 방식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저는 연구원으로 활동하며 정말 많은 사례를 직접 지켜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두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먼저 68세 이정호 어르신 이야기예요. 이분은 저녁마다 사과 반 개, 아침에 배 한쪽을 꼭꼭 씹어서 드셨거든요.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3년 동안 꾸준히 하시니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특별한 약을 쓰지 않았는데도 혈압이 안정되고 뇌혈관 검사에서도 정말 좋은 결과를 보이셨죠. 반면에 72세 김영순 할머니는 정반대의 경우였어요. 이분도 과일을 열심히 챙겨 드셨는데 문제는 방식이었거든요. 사과와 배를 매일 주스로 갈아서 마시면서 과도하게 섭취하셨던 거예요. 과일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많이 먹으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당이 쌓이고 혈압이 불안정해지면서 결국 쓰러지고 마셨어요. 똑같은 사과와 배인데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온 걸까요? 바로 먹는 방식의 차이 때문이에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전체 흐름을 제대로 아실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시간대별 섭취법을 놓치게 돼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걸 바꿀 수 있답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이 소중한 이야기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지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사과와 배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이제 사과와 배가 뇌경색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하나씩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과와 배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이섬유예요. 이 섬유질이 혈당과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혈관 건강을 지켜주거든요. 마치 혈관 속 청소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어요. 네덜란드 와게닝 대학교 연구팀이 2만 명의 성인을 무려 10년 동안 추적 관찰했는데요. 178가지 식품에 대해 음식 섭취 빈도를 조사한 후 장기간 건강 상태를 지켜봤어요. 그 결과 흰색 과일과 채소를 많이 먹는 사람들이 적게 먹는 사람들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52%나 낮았다고 발표했거든요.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평소 섭취하는 흰색 과일의 섭취량 중에서 25g 정도만 늘려도 뇌졸중 위험이 9%나 낮아졌어요. 사과 한 개가 보통 120g이니까 사과 5분의 1개 정도만 더 드셔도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이 연구에서 흰색 과일 그룹 중에서는 사과와 배가 차지하는 비중이 55%나 됐어요. 또 다른 대규모 연구에서도 과일과 채소를 하루에 200g 먹을 때마다 허혈성 뇌졸중 위험이 13% 줄어든다고 보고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식이섬유 총량이 허혈성 뇌졸중을 가장 크게 감소시킨다는 거예요. 하루에 섬유질 10g을 더 섭취하면 허혈성 뇌졸중 위험을 23%나 감소시킬 수 있거든요. 이런 연구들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궁금하시죠? 네덜란드 연구에서는 10년 동안 지원자들을 꾸준히 추적했는데 이 기간 동안 233명에게서 뇌졸중이 발생했어요. 이렇게 장기간에 걸친 대규모 연구이기 때문에 결과를 신뢰할 수 있는 거죠. 연구팀은 흰색 채소와 과일의 어떤 성분이 뇌졸중 예방 효과가 있는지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식물성 섬유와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어요. 연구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실제 사례를 보시면 더 실감이 나실 거예요. 그럼 제가 직접 만난 분들의 이야기를 몇 가지 들려드릴게요. 제가 만난 69세 박영수 할아버지 경우를 보면 더 확실해져요. 이분은 하루에 사과 한 개씩 꾸준히 드셨는데 변비도 많이 줄어들고 혈압도 안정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하루에 한두 쪽 정도를 껍질째 씹어서 드시는 거예요. 껍질에 식이섬유가 가장 많이 들어 있거든요. 다만 껍질에 농약 잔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 깨끗하게 씻어서 드셔야 해요. 여러분은 과일 껍질 보통 벗겨서 드시나요? 아니면 그냥 드시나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혈관을 지키는 폴리페놀 성분이에요. 사과와 배에 들어있는 이 폴리페놀이 염증과 산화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거든요. 미국 국립보건원 연구 자료를 보면 하루에 사과 한 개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허혈성 뇌졸중 위험이 현저히 낮았다고 보고돼 있어요. 74세 김정자 할머니 사례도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분은 하루에 배 반쪽을 꾸준히 드시면서 혈관 탄력 검사에서 눈에 띄게 개선된 결과를 보이셨거든요. 여기서 핵심은 배는 아침에, 사과는 저녁에 나눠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루 종일 혈관에 가는 부담을 고르게 분산시킬 수 있어요.
그런데 절대 즙으로 짜서 드시면 안 돼요. 즙으로 만들면 중요한 성분들이 많이 손실되거든요. 혹시 사과와 배를 갈아서 드시는 분 계신가요? 세 번째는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되는 칼륨 성분이에요. 사과와 배에는 칼륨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몸속 나트륨 배출을 도와주거든요. 여러 메타 분석 연구를 종합해보면 칼륨 섭취량이 높을수록 뇌졸중 위험이 분명히 낮아져요. 65세 이창호 어르신은 매일 사과 반 개씩 드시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어요. 혈압약 복용량을 의사와 상의해서 줄일 수 있을 정도로 혈압이 안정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식후 간식 대신에 사과나 배를 선택하라고 권해드려요. 하지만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칼륨 과다 섭취를 조심하셔야 해요. 혹시 혈압 때문에 과일 섭취를 줄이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네 번째로 정말 중요한 건 과일당에 관한 주의점이에요. 사과와 배는 당 지수가 그리 높지 않은 편이지만 주스로 만들어서 마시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과일은 반드시 씹어서 먹는 것이 혈관 건강에 가장 좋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70세 이수진 할머니 경우가 대표적인 예시죠. 이분은 배가 몸에 좋다고 해서 배즙을 매일 한 컵씩 드셨는데 몇 달 후에 혈당이 올라가서 당뇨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꼭 통째로 소량씩 자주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하셔야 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이 만드는 차이예요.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먹는 습관이 뇌혈관을 진짜로 지켜주거든요. 장기간 추적 연구를 보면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뇌졸중 예방 효과가 정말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67세 정미선 할머니는 10년 동안 하루에 사과 반 개씩 드시는 습관을 유지하셨는데 최근 뇌 검사 결과가 깨끗하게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처럼 하루 중 일정한 시간대에 과일을 챙기는 습관을 만드시는 게 중요해요. 다만 배와 사과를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지키셔야 해요. 이제 여기서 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생활 속 실천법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과와 배를 건강하게 먹는 생활 습관, 이제 완전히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시간대별 섭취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사과는 저녁에, 배는 아침에 드시는 게 소화에 가장 좋거든요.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이 저녁에 먹으면 밤새 장 건강을 도와주고 배는 아침에 드시면 하루 종일 수분 공급과 함께 소화를 도와줘요. 그런데 공복에 배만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해요.
아침에는 배 한쪽, 저녁에는 사과 반 개 정도가 딱 적당해요. 껍질째 먹는 방법도 정말 중요해요. 껍질에 영양소가 집중되어 있어서 껍질째 먹는 게 영양소 흡수에 훨씬 유리하거든요. 특히 항산화 성분은 껍질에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농약 잔류 문제 때문에 걱정되시죠? 소금물이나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으시면 돼요. 요즘은 친환경 과일도 많이 나오니까 가능하면 그런 걸로 선택하시는 것도 좋고요. 배즙이나 사과즙 대신 생과일을 드시는 게 혈관 보호에 훨씬 효과적이에요. 즙 형태로 만들면 당 흡수가 너무 빨라져서 혈당이 급상승할 수 있거든요. 씹는 과정에서 나오는 침도 소화에 도움이 되고 포만감도 훨씬 오래 지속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통과일로 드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다른 과일과 함께 섞어서 드시는 것도 영양 균형에 정말 좋아요. 사과와 배를 기본으로 해서 귤이나 토마토 같은 과일과 함께 드시면 비타민과 미네랄 섭취가 더 균형 잡혀져요. 다만 수박이나 포도처럼 당 지수가 높은 과일과 함께 과다 섭취하시는 건 피하셔야 해요. 한 번에 너무 많은 당분이 들어가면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거든요. 섭취 타이밍도 중요한데요. 과일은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드시는 게 혈당 관리에 가장 좋아요. 공복 상태에서 과일을 너무 많이 드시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고 식사 직후에 바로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밥 먹고 나서 과일 한 조각씩 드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과일은 주로 언제 드시는 편이세요? 물 섭취량도 함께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사과와 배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제대로 작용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하거든요. 하루에 물을 충분히 드시면서 과일을 함께 섭취하시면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혈관 건강에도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보관 방법도 알려드릴 거. 사과는 냉장고에 보관하시되 비닐봉지에 구멍을 몇 개 뚫어서 보관하시면 오래 신선하게 유지돼요. 배는 상온에서 후숙시킨 후에 냉장 보관하시는 게 좋고요. 너무 오래 보관하면 영양소가 줄어들 수 있으니까 일주일 이내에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운동과 함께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과일 섭취 후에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 수 있고 과일의 영양소 흡수도 더 좋아져요. 특히 저녁에 사과를 드신 후에 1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하시면 밤사이 혈당 관리에도 도움이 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완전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사과와 배가 뇌경색 예방에 어떤 놀라운 역할을 하는지 말씀드렸어요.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죠? 그리고 잘못된 상식을 정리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사과와 배를 그냥 단순한 간식이나 후식 정도로만 생각하고 계세요. 또 과일은 무조건 많이 먹으면 좋다고 생각하시거나 즙으로 만들어 마시는 게 더 좋다고 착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올바른 관리 방법은 이거예요. 사과와 배를 약처럼 꾸준히 적정량을 씹어서 드시는 거죠. 아침에는 배 한쪽, 저녁에는 사과 반 개씩 껍질째 드시고 절대 즙으로 만들어 드시지 마세요. 시간대를 나눠서 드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요. 만약 이런 관리를 소홀히 하면 어떻게 될까요? 혈당과 혈압이 불안정해지면서 뇌혈관에 염증이 쌓이고 결국 뇌경색의 위험이 높아져요. 특히 잘못된 방식으로 과다 섭취하시면 오히려 당뇨나 혈압 상승을 불러올 수 있거든요. 반대로 제대로 챙겨 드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어요. 혈압이 안정되고 혈관 탄력이 좋아지면서 뇌혈관이 깨끗하게 유지돼요. 염증도 줄어들고 전반적인 혈관 건강이 크게 개선되죠. 제가 만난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직접 경험하셨거든요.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하루 한 번은 사과와 배를 통째로 씹어 먹는 습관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 보세요. 저녁 식사 후 30분 뒤에 사과 반 개를 껍질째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식사 후에는 배 한쪽을 같은 방식으로 드시고요. 이것만 꾸준히 하셔도 3개월 후에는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과일을 드실 때 물을 충분히 함께 마시세요. 식이섬유가 제대로 작용하려면 수분이 꼭 필요하거든요. 하루에 물 8잔 정도는 꼭 드시면서 과일을 함께 섭취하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혈압이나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처음에는 양을 절반으로 줄여서 시작하세요. 사과 4분의 1개, 배 반쪽 정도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조금씩 늘려가시는 게 안전해요. 그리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자주 드시는 과일이 사실 뇌혈관을 지키는 데 큰 힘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겨울철 식탁에 자주 오르는 과일과 붉은 빛깔이 강한 또 다른 과일이 어떻게 혈관을 보호하는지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분명히 생활이 달라지실 겁니다. 다음 영상도 꼭 기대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드릴 거. 오늘 내용을 들으시고 나서 사과와 배에 대한 생각이 바뀌셨나요? 그리고 앞으로는 어떤 방식으로 드실 계획이신가요? 지금까지 어떻게 드셨는지, 앞으로 어떻게 바꿔보실 건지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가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